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예수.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는 신앙을 굳게 지키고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는 방법을 권면합니다. 이를 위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힘쓸 것을 당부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주님의 재림이 없다고 생각해 말씀을 마음대로 해석하면서 성도들을 미혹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재림이 미뤄지는 것은 오래 참으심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당시에는 거짓 교사들에 의해 종말에 대한 잘못된 이해가 횡행했으며 구원에 대한 왜곡이 일어나 성도의 신앙에 혼란이 가중됐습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일들을 스스로 멸망에 이르게 하는 행위라고 말하며 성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이처럼 왜곡된 가르침으로부터 벗어나 믿음 위에 서려면 영적 성장만이 답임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알고 주님을 아는 지식이 쌓일수록 세상의 풍파가 나를 넘어지지 못하게 합니다. 영적 성장만이 풍파로부터 버티는 유일한 길임을 기억합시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